평안하십니까? 사월 첫 번째 금요 예배에 오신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의 어, 사랑이 넘치길 소망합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유대인의 명절이었습니다. 명절을 지키러 오신 예수님께서 어, 성전에서 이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이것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무더운 여름에 갈증을 씻어주는 그런 맑은 샘물처럼 엄청난 기쁨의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불쾌감을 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불쾌감을 느낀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전의 경비병들까지 이렇게 끌어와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지만 결과는 실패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잡으러 갔던 그 성전 경비병들이 완전히 넋이 나가서 어리벙벙한 표정으로 바리새인들에게 돌아왔습니다. 그러곤 아니 아직까지 그 어떤 사람도 이렇게 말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저 처음 봤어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세상에 바리새인들은 기가 막히듯 아니 너희들도 그 사람에게 속아 넘어간 거야? 설마 여기 있는 지도자, 지도자들이나 바리새인들 중에서도 예수를 믿겠다고 나온 사람들이 나오는 건 아니겠죠? 그 율법도 모르는 어중이 떠중이들은 저주나 받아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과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을 이렇게 저주하고 욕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자 그 자리에 있던 니고데모, 요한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을 찾아왔던 그 유대인 지도자였던 니고데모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니 우리의 율법은 그 사람에게 먼저 들어보지도 않고 뭘 하고 있는지 알아보지도 않고 그렇게 판가름하는 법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예수님의 편을 들어줬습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보세요 선생님, 당신도 갈릴리 출신은 아니지요? 자, 성경을 똑똑히 들어보시고요. 똑똑히 알아두세요. 갈릴리에서는 절대 선지자가 나올 수 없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며 논쟁이 있은 후 각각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날 아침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올라오셔서 또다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곳곳에서 모였습니다. 그 사람들의 얼굴에는 굉장히 부푼 기대를 뜬 미소를 띠고 예수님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이제 심술이 가득한 표정으로 예수님을 찾아온 무리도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예수님을 잡으러 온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 전날에는 성전 경비병들을 통해서 이제 힘으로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지만 이번에는 조금 다른 방법을 가져왔습니다.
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 한 여성을 질질 끌고 예수님 앞으로 가져, 데려왔습니다. 자, 그 여성은 정말 조그마한 옷자락과 머리카락으로 몸을 겨우 가린 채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 앞에서 정말 부끄럽고 수치스러워하며 금방이라도 울음을 터뜨릴 듯한 표정으로 예수님을 쳐다봤습니다. 그러곤 곧 고개를 떨궜습니다. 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 여성을, 이 여자를 예수님께서 돌봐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데려온 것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굉장히 기분 나쁘고 묘한 미소를 띠며 이제 손가락 하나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손가락으로 끌고 온 여성을 이렇게 가리키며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이보세요, 선생님. 이 여자는 배우자가 아니라 다른 남자와 잠자리를 갖다가 그 자리에서 붙잡혔습니다. 율법에서는요, 모세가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이런 여자들, 이런 간음한 여자는 돌로 치라고요. 그럼 선생님은 뭐라고 말씀하실 건가요? 자, 그들이 이것을 몰라서 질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일부러 함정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자, 만약 예수님께서 율법대로 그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라고 말씀하셨더라면 아마 그 자리에 모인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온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실망하며 떠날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님께서 돌을 던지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더라면 이 예수님이 모세의 율법도 무시하는 그런 엉터리고 가짜라는 게 들통나서 사람들이 떠날 것입니다. 자, 이제 사람들과는 달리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기대에 찬 얼굴로 예수님을 쳐다봤습니다. 자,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으시고 여유로운 표정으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손가락 하나를 펼치셨습니다. 그리고 몸을 굽히셔서 땅에다가 무언가를 쓰기 시작하셨습니다. 다들 당황했습니다. 대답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무슨 대답도 안 하시고 몸을 굽히셔서 땅바닥에 무슨가를 쓰는 것을 보시고 다들 어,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소란스럽게 예수님께 따지듯이 물었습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몸을 펼치시고 일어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당신들 중에 죄가 없는 사람이 맨 먼저 그녀에게 돌을 던지세요. 그리고 다시 몸을 굽히시고 손가락으로 땅에다가 다시 무언가를 쓰기 시작하셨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 나이 든 사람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래서 소란스럽게 떠들고 있던 사람들은 어느새 모두 다 떠났고 이제 조용해진 곳에서 예수님과 그 여인 단 둘만 남게 되었습니다. 자, 예수님께, 예수님 옆에서 잔뜩 겁에 질려 있었던 여성은 그제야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러자 얼어붙, 얼어붙은 그녀를 녹일 듯한 그런 따스한 표정의 예수님과 눈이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녀에게 물으셨습니다. 자매님, 그들이 다 어디에 있나요? 방금까지 자매님을 정죄하던 사람들이 아무도 없나요? 여자는 대답했습니다. 네, 주님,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자매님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제 가보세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다시는 죄를 짓지 마세요. 자, 말씀 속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 간음한 여인을 정죄했습니다. 그녀에게 손가락질을 하며 그녀의 죄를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율법에 따라 그녀를 처벌해야 한다고, 그녀에게 돌을 던져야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정죄를 통해서 그들이 이제 예수님을, 예수님을 이기고 그 자리에서 승리하기를 바랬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녀에게 손가락질도 하지 않으셨고 그녀의 죄를 지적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녀를 사랑으로 그 사람을 돌봐주셨습니다. 정죄가 아니라 사랑을 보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그 여자를 돌봐주셨고 그 그녀를 살리셨고 그리고 승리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사람이 가장 의로울 때가 언제인 줄 아시나요? 사람이 가장 의로울 때는요, 다른 사람을 정죄할 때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손가락질할 때요, 사람은 가장 의인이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죄를 그렇게 지적하고 정죄하는 순간 자기 자신에 있는 죄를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문제를 보게 되는 순간 그 문제만 우리 눈에 가득 차게 돼서 정작 내 몸에 있는, 내 마음 가운데 있는 나의 문제를 바라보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본문 말씀 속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간음한 여인을 정죄했습니다. 이 순간에는 정말 그들이 엄청나게 의로운 사람이 된 것처럼 그들은 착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그들은 간음하지 않았으니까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히지 않았으니까요. 자, 그래서 그들은 나는 간음하지 않았으니까 이 여자에게 손가락질할 권리가 있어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도덕적 우월감에 빠져버린 것이죠. 하지만 그 사람들 역시 그녀를 지적했던, 그녀를 정죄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역시 굉장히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자, 레위기 십구 장 말씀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에 들지 말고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고 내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수작을 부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인을 공정한 재판 절차도 없이 그냥 사람들 사이로 끌고 왔습니다. 불의한 재판을 행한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한 행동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이익을 보기 위해서, 그들이 예수님을 꺾어버리기 위해서 그렇게 행한 것이죠. 그러니 율법을 어겼다는 이유로 그 여자를 정죄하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역시 모순적이게도 율법에 어긋난 행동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지혜롭게 이 모순을 지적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당신들 중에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돌을 던지십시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이 여성에게 손가락질하며 정죄하던 사람 중에 이 율법에 어긋나지 않았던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자리에서 돌을 내려놓고 양심의 가책을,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그 자리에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우리도 사실 살다 보면 다른 사람의 잘못을 정죄하고 싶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마음이 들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정죄하게 되는 순간 그 사람의 죄만 커 보이고 내 안에 있는 죄, 내가 짓고 있는 죄는 작아 보이게 됩니다. 자, 정죄는 우리를 마음으로 죄를 저지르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죄의 손가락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용기도 필요합니다. 어쩌면 누군가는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물론 마음이 좀 삐뚤어지긴 했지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지적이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지 않나요? 그 여인은 실제로 죄를 저질렀고 그 죄를 죄라고 지적한 것일 뿐입니다. 죄를 죄라고 지적하신 것뿐이에요. 이것이, 이러한 지적은 꼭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누군가는 말씀하실 것입니다. 아, 맞습니다. 어, 본문 속에 있는 여자는 분명한 죄인이었습니다. 아마 정황상 정말로 억울하거나 정말로 무고한 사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지막에 그녀에게 다시는 죄를 저지르지 마라 라고 말씀하신 걸 보면 실제로 그 여자는 큰 죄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죄를 죄라고 지적한 것이다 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그런 것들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죄를 죄라고 지적하는 것도 필요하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가 그것에 집중하게 된다면 우리는 본문 속에 있는 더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 그 간음한 여자의 죄에 초점을 맞추신 게 아닙니다. 그 죄에 초점을 맞추신 게 아니라 그 여자를 어떻게 구원하실지, 어떻게 변화를 만드실지 그것에 초점을 맞추셨습니다. 다시 말하자면요, 예수님께서는 간음한 여자를 구원하게 원하셨지 그녀를 심판하게 원하지 않으셨다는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심판하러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고, 그 죄인들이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오고 구원을 얻길 원하신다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정죄한다면, 그런 남의 죄를 정죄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이 놀라운 뜻, 이 놀라운 사랑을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도 심판이 아니라 구원을 바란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무엇이기에 예수님과 반대로 구원이 아니라 심판을 강조할 수가 있겠습니까? 정죄의 손가락으로는 사람을 구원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군가에게 잘못을 지적당하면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뭐 당신은 얼마나 잘났다 그래요? 아, 왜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 라는 식으로 반문하고 굉장히 기분 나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이처럼 정죄는 사람을 절대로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정죄가 아니라 사랑입니다. 간음한 여인을 변화시킨 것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그 정죄의 손가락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따스한 사랑이었습니다. 또 우리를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한 특권을 받을 수 있게 만드신 것도 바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이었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 정죄가 아니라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이 한 손가락을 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합니다. 너는 그게 문제야. 너는 그래선 안 돼. 그렇게 하면 잘못된 거야. 너무나도 쉽게 이 한 손가락으로 사람을 정죄하죠. 하지만 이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사랑, 그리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사랑은 이 손가락 하나를 펼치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네 손가락을 모두 펼쳐서 그 사람의 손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손을 잡아주고 죄로부터 건져주고 주의 길로 인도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반대손과 함께 모아서 기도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보이신 사랑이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한 십자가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에 보이라고 말씀하신 그 사랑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그 놀라운 사랑, 그 엄청난 사랑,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빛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신 이 예수님 사랑을 우리가 놓쳐버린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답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죄 없는 사람이 먼저 돌을 던지라 라고 하신 그 말씀에 저는 간음한 죄를 저지른 적이 없습니다 라고 하고 돌을 던졌더라면 그 돌에 누가 맞겠습니까? 간음한 여인이 맞겠습니까? 아니면 그 여인 앞에 서 있는 예수님께서 돌을 맞겠습니까? 우리의 정죄는 사람을 변화시킬 능력도 없고 오히려 예수님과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살면서 정죄하고 싶은 사람, 정말 죄를 지적하고 싶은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너무나도 많죠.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여러 곳에서 만나는 사람들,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 또는 가까이 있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정죄받아 마땅할 사람들 너무나도 많을 것입니다. 정죄받아 마땅할 사람, 손가락질 당해 마땅한 사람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들을 보면서 손가락질하고 정죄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은 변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정죄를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미움만 더 커질 뿐입니다. 우리는 그런 정죄를 내려놓고 이 정죄의 손가락을 내려놓고 사랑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간음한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없으신 분이었고 정죄할 자격도 있으셨고 심판할 능력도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하지 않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예수님의 그 사랑을 닮아서, 예수님께서 보이신 그 사랑을 닮아서 우리도 정죄가 아니라 사랑을 보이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구원하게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정죄가 아니라 사랑으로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 사랑으로, 그 놀라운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 우리가 이 사랑, 이 놀라운 사랑을 세상에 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이 사랑으로 하나님을 알고 자기의 죄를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도록 우리 역시 정죄가 아니라 사랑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도 이같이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을 받을 만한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정죄받아 마땅한 사람조차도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사랑을 받을 만한 사람만 사랑하고 정죄받아 마땅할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살겠다고 다짐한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사랑을 보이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사도 베드로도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사랑하게 되는 순간부터 그 정죄의 손가락을 내려놓을 수 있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주님의 품으로 돌려보낼 수 있는 능력, 그것이 바로 사랑 안에 있습니다. 정죄는 다른 사람의 죄를 드러낸다 할지라도 내 안에 있는 죄를 발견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또한 이것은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도 아닙니다. 사람을 변화시킬 만한 능력도 없습니다. 하지만 사랑의 힘은 위대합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은 죄인을 변화시키고 죄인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만한 그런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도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도 정죄가 아니라 사랑을 품어야 합니다. 우리가 사랑함으로 세상 가운데 예수님의 그 놀라운 십자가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 놀라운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